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한교회 과거, 현재, 미래인 유치부입니다. 지금부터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와, 오늘은 정말 아름답고 거룩하고 고요한 밤이군요.
어, 어, 저기 이야기하고 계시는 장로님만 조용히 해주시면 말이에요. 오늘은 아기 예수님이 나신 밤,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우리의 구세주 아기 예수님이 어린 아기로 오신 밤입니다.
그 밤에 양치던 목자들이 아기 예수께 축하하러 왔고 동방 박사들도 세 가지 예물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하영아, 우리 오늘 아기 예수님께 무슨 선물을 드리지?
멋지고 우아하고 예쁜 공주 왕자들이 유치부의 노래와 율동을 예수님께 드리자. 화이팅!
여러분, 여러분, 이제부터 유치부의 멋지고 사랑스러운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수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유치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원도 많이, 지원도 많이 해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준비됐나요? 뮤직 큐!
바이블 파티 모두 모여봐 여기 세상 무엇과도 비교 못할 행복이 하나님 나라 왕왕왕자 붕붕붕붕 그 백성에게 있다네. 바이블 파티 모두 모여봐 여기 세상 무엇과도 비교 못할 행복 하나님 나라 왕왕왕자 붕붕붕붕 그 백성에게 있다네. 티켓팅 필요 없죠. 예수 보혈 스탬프로 바로 입장. 생명책에 적힌 우리 이름 이 파티의 예약 명단. 어서 입장해 천국 파티 시작해. 왕께 드릴 멈추지 않는 예배. 바이블 파티 모두 모여봐 여기 세상 무엇과도 비교 못할 행복이 하나님 나라 왕왕왕자 붕붕붕붕 그 백성에게 있다네.
Yeah, come on. 와봐 성경잔치 티켓 필요 없지. 주님 내 비야지 난 주의 브이아이피. 와봐 성경잔치 티켓 필요 없지. 주님 내 비야지 난 주의 브이아이피.
그 백성 모여 엎드려 경배해.
모든 찬송 존귀 영광 주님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세세토록 돌릴 기쁨의 예배. 바이블 파티 모두 모여봐 여기 세상 무엇과도 비교 못할 행복이 하나님 나라 왕왕 왕자 공공공공공진 그 백성에게 있다네. 바이블 파티 모두 모여봐 여기 세상 무엇과도 비교 못할 행복이 하나님 나라 왕왕 왕자 공공공공공진 그 백성에게 있다네. 그 백성에게 있다네. 그 백성에게 있다네.